오, 얘가 그냥 아, 날씨가 너무 좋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산타가 아침 조식을 해주는 날입니다. 산타하고 네, 오늘 아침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루돌프입니다. 맛있게 만들게요.
<laughs> 오늘은 감자 스프 만드는 날입니다. 이걸 어디다가 놓고 할까요? 아이씨, 내가 부러졌어 어저께. 어, 어저께. 네, 와, 아, 괜찮아. 아, 와, 너무 이뻐. 얘 봐봐봐. 그 옆에 뒤에 그릇 봐봐.
오,
대박이지? 저 어제 한라산 가기로 했는데 한라산도 못 가고 크리스마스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 파티도 못 하고 이렇게 옷 입고 모자 쓰고 기분을 내봅니다. 좋네요. 크리스마스 같아서. 어때요, 지혜씨?
너무 행복해요.
<laughs> 여기다가 샐러드를 담아보겠습니다.
루돌프요?
아, 한 명, 루돌프 한 명이 다시 나타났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은 산타나예요?
네, 저 산타 할아버지예요, 오늘. 산타 할아버지가 조식 준비하는 거예요. 신나니?
네.
그래, 우리끼리 그냥 기분을 내자.
네.
준비했습니다. 갖다 주시죠.
만수르. 귀여워. 귀여워.
메리, 자, 오늘 무슨 날이죠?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만수르 너도 해야지. 발 흔들어.
만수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어묵 볶음, 고등어, 내 거 다이어트 엄청 많죠? 자, 오늘은 식구가 네 명밖에 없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진짜 맛있다.
음,
엄마가 해주는 밥 똑같아.
음. 고등어. 요리의 제목은? 요리의 제목은? 아, 이게 생각이 안 나냐? 연어 스테이크하고 봉골레 파스타.
봉골레 하나.
파스타를 썰는 중이에요.
야, 빨리 빨리 안 하냐?
아이 진짜 이 썩을 년.
오늘 첫 번째 메뉴 봉골레 하나.
당신 누구예요?
양파 있어요?
야, 빨리 빨리 안 하냐? 야, 연어 스테이크.
봉골레 파스타.
혹시 뚜껑 있나요? 프라이팬?
최원종 셰프님이 수수민박에 오셔서 보조 셰프 두 명과 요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려진 커튼 사이로 요리가
가려진 커튼.
와우. 그리고 두 개만 이렇게 와인잔을 흰색으로.
회장님의 축하 말씀 있겠습니다.
어, 오늘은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이 성탄절을 위해서 우리 최원종 셰프가 멀리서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맛있는 요리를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제가 좀 오늘 좀 많이 편해졌고, 그리고 좀 처져 있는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좀 성탄절 행복한 기분으로 맛있는 음식을 같이 나눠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행복한 성탄절이 될 건데 우울하지만 나름대로 좀 사치스럽게 저녁밥을 먹겠습니다. 너무 많다 근데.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세상에 어떻게 이런 맛을 내지? 음, 연어 스테이크. 음, 음. 여기다가 아스파라거스를
몰라.
잘라야 되네. 너무 크네. Good. 제주 엄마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